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준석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SUV 모델인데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SUV GV80 3.5 가솔린 영상 시작합니다. 자, 먼저 powertrain은 6기통 3500cc 가솔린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체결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 380마력, 최대 토크 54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GV80 3.5 가솔린 모델에 탑재된 엔진은 세단 모델인 G80에 적용된 그 엔진이 SUV 모델인 G80에도 반영이 되었는데요. 그로 인해 높이만 조금 높은 세단을 주행하고 있는 듯한 가솔린 엔진이 가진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그러니까 대부분 주행상황에 있어서 2톤이 넘는 큰 덩치와 무게를 가지고 있음에도 부드러우면서도 별다른 답답함 없는 가속이 이루어지는 부분도 만족스러운데요. 세단에서는 가속 페달을 좀 깊게 가져가서 바로 출력을 요할 때도 즉각적으로 힘을 분출해주기보다는 승차감을 최대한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가속이 이루어졌던 반면 GV80에서는 출력을 요할 때 조금 더 가벼운 가속이 이루어지도록 변화된 세팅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6기통 twin turbo 엔진이 가진 여유로운 힘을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니까 같은 엔진을 공유하고 있긴 하지만 각 차량의 성격에 맞는 세단인 G80은 진중한 거동을, SUV인 GV80은 조금은 더 가벼운 가속이 이루어지면서 차를 다루기 좀 더 용이하도록 세팅의 변화를 준 부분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먼저 시승했던 3.0 디젤 모델과 비교를 하면 3.0 디젤 모델도 4기통이 아닌 6기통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고 디젤 엔진이 가진 주행할 때 불쾌감을 주는 진동과 소음도 잘 억제되어 있는 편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솔린 엔진과 비교할 수 없는 정숙하면서도 GV80을 조금은 더 고급스럽게 표현해주는 주행 질감은 3.5 가솔린 모델이 가진 주행 성능 중 가장 돋보이는 요소가 아닐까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엔진과 맞물려 있는 8단 자동 변속기는 출력도 매끄럽게 전달해 줄 뿐만 아니라 각 단으로 변속되는 변속 시점에 있어서도 운전자가 체감하지 못할 정도로 꽤 부드러운 변속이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니까 변속 타이밍에 있어서는 그렇게 적극적인 편은 아니지만 엔진이 가진 여유로운 힘을 뒷받침해주는 적절한 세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외 승차감이나 핸들 조향에 있어서는 먼저 시승했던 3.0 디젤 모델과 별반 다름은 없는데요. 먼저 승차감은 주행할 때 별다른 불쾌감이 들지 않는 꽤 편안한 승차감을 연출해주는데요. GV80에는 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을 기반으로 도로를 인식해서 댐핑을 조절해주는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상태에 따라서 그 충격이 전달되는 부분이라든지 주행 상황에 따라 운전자가 불안감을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을 최소화시켜주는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연출해주는데요. 단 이 만족스러운 승차감이 1열, 그러니까 운전석과 보조석 이외에 2열과 3열까지 이어지진 않는데요. 2열과 3열에서는 주행 상황에 따라서 잔진동을 걸러주는 부분을 좀 예민하게 받아주는 승차감을 보여줄 때도 있어서 1열과 2, 3열에서 연출되는 승차감이 조금은 다름을 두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조향은 무게감은 적당한 편이고 조향하는 대로 별다른 이질감 없이 꽤 솔직한 반응을 보여주는데요. 거기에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바꿔주게 되면 조금은 더 묵직한 무게감과 더불어 직결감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피드백을 전달해주는 핸들 조향 세팅을 보여주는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거기에 브레이크 제동력 또한 초반이나 중후반에 담력이 몰려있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하는 양에 따라서 꽤 일정하게 담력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일상주행 그리고 그 범위를 좀 벗어난 영역에 있어서도 브레이크 제동력에 대한 별다른 부족함은 느껴지지 않는데요. 거기에 3.5 가솔린 모델에는 4P 브레이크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기 때문에 조금은 더 빠른 응답성과 세분화된 제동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도 만족스러운 요소였습니다.
자, 그리고 디자인은 플래그십 세단인 G90 페이스리프트부터 시작된 브랜드의 새로운 디자인이 SUV 모델인 GV80에 이어 비즈니스 세단인 G80까지 반영이 된, 그러니까 패밀리 룩 디자인이 이어지면서 이제는 어느덧 익숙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처음 봤을 때도 그리 어색하지 않은, 별다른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면서도 꽤 근사한 비율의 실루엣을 가지고 있고, 전면부 거의 대부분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방패 형태의 crest 그릴이라든지 각각 분리된 형태의 두 줄의 램프 라인이라든지 한눈에 봐도 제네시스 차량임을 알려주는 존재감을 표현해준 부분도 현행 모델이 가진 디자인의 장점이라 여겨집니다. 거기에 제네시스의 디테일인 다이아몬드 형태를 형상한 G 매트릭스 패턴들이 그릴과 헤드램프를 비롯해서 차량 곳곳에 반영된, 그러니까 심플하지만 곳곳에 포인트를 연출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현재의 디자인은 올해 출시를 예고한 컴팩트 세단 G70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GV80의 한 세그먼트 아래인 GV70까지 반영이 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 디자인이 더욱더 눈에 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브랜드는 신차들이 출시가 돼도 세부적인 디테일에 있어서는 변화를 주겠지만 신선함이 좀 적게 다가오는 부분은 아쉽게 느껴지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측면 사이드는 후륜구동 기반의 이상적인 프로포션을 연출해준 부분도 괜찮고 5m에 가까운 크기를 가졌음에도 꽤 부드러운 라인들을 이용해서 부담스럽지 않은 꽤 균형감 좋은 실루엣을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전면 헤드램프부터 시작된 두 줄 라인이 사이드 방향지시등 쪽에 같이 연결된 형태로 이어진 디테일도 괜찮아 보이고, 해당 차량처럼 휠은 최대 22인치까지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승차감적으로는 좀 불리한 부분이 있을지 몰라도 보여지는 휠의 크기가 가진 웅장한 분위기를 연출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거기에 휠 중앙에도 다이아몬드 패턴을 형성한 G 매트릭스 패턴을 새겨주고 캘리퍼에는 제네시스 로고까지 더해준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타이어는 미쉐린의 프리머시 투어 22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리어 후면부에서는 먼저 시승했던 GV80 3.0 디젤 모델과 차이를 둔 디자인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하단 범퍼에 자리한 머플러 팁이 이미테이션이 아니라 실제 양쪽으로 머플러 팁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머플러 팁의 형상도 그릴에 사용했던 방패 형상의 디자인을 이어주면서 포인트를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 있는 디자인 요소긴 하지만 양쪽에 실제 머플러 팁이 배치된 이거 하나만으로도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차가 <laughs> 비싸 보이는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부분은 괜찮아 보이고요. 그러니까 제네시스 GV80의 디젤인지 가솔린 모델인지 외적 디자인에서 구분할 수 있는 부분은 머플러 팁의 유무를 보면 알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각각 분리된 두 줄, 그러니까 총 4개 quad rear lamp가 배치된 부분이라든지 중앙에 제네시스 레터링이 새겨진 부분, 전반적으로는 가로 수평 형태로 그려줘서 차가 보다 넓어 보이면서도 안정적인 후면부 디자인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실내는 꽤 존재감 있는 디자인을 표현해줬던 외적 디자인과는 달리 간결하면서도 잘 정돈된 디자인으로 채워줬는데요. 거기에 대시보드를 비롯해서 손이 닿는 부분은 거의 다 질감 좋은 가죽으로 감싸주고 꼼꼼하게 박음질한 스티치 라인이라든지 금속 그리고 우드까지 고급 소재들을 조합시켜주면서 사실 동급 모델에서는 비교할 대상이 없고 몇천만 원을 더 지불해야 되는, 그러니까 상위 세그먼트 모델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실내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12.3인치 전자식 계기판을 비롯해서 14.5인치 중앙 디스플레이, 그리고 주행 관련 다양한 정보를 비춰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공조기 조작부도 중앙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터치로 조작하는, 그러니까 총 4개의 디스플레이에 차량 관련 정보나 기능들을 모두 담아놨기 때문에 심플하면서도 요즘 차를 타고 있다는
하이테크적인 이미지를 표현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터치 조작 방식의 중앙 디스플레이는 터치로도 조작을 할 수가 있지만 기어레버 위쪽에 위치한 원형 다이얼을 통해서도 조작할 수 있는 어떤 방식으로든 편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해 주었습니다. 단 디스플레이가 좀 뒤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 다이얼이 아닌 터치로 조작할 때는 앞으로 자세가 좀 쏠리는 부분도 있고, 대시보드 쪽이 평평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디스플레이 앞쪽은 살짝 올라온 형태를 하고 있어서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설정을 하거나 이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있는 버튼들을 조작을 할 때는 이 올라온 부분과 간섭이 생기는, 그러니까 터치로 조작할 때 좀 불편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걸 제외하고는 메뉴도 꽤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전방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 영상을 내비게이션 위에 비춰주고 경로는 가상의 그래픽으로 표현해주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라든지 큰 화면에서 꽤 익숙한 조작 방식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사용성에 있어서는 꽤 괜찮은 구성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 공조기 조작부도 중앙 스크린 쪽은 터치로 조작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바람의 크기라든지 바람의 방향, 그리고 1열 시트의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까지 각각 터치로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외에 공조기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이나 라디오 같은 기능 버튼들을 상단하고 양옆으로 물리적 기능 버튼들을 배치를 시켜줬기 때문에 공조기를 터치로 조작하는 형태에 있어서는 가장 편리한 구성을 갖추고 있지 않나 여겨집니다. 그리고 센터 중앙에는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는 컨트롤러하고 그 아래쪽으로는 다이얼 조작 방식의 전자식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 현대자동차에서 즐겨 사용하는 버튼이 아닌 다이얼 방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전자식이긴 하지만 조작할 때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해준 부분도 괜찮고, 조명이 들어오면 이쪽 원형 부분도 조명을 같이 밝혀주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버로 되어 있고 두 개의 컵홀더가 배치된 그 아래쪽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원형 다이얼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사륜구동 시스템이 옵션으로 추가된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 주행 모드뿐만 아니라 터레인, 지형 반응 모드까지 지원을 해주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는 eco, comfort, 스포츠, 커스텀 이렇게 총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형 반응 터레인 모드는 snow, mud, sand 이렇게 총 3가지, 그러니까 일반 주행 모드 4개, 터레인, 지형 반응 모드 3개, 그러니까 총 7개의 드라이브 모드를 지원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주행 모드와 지형 반응 모드를 변경할 때는 원형 다이얼 안쪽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터레인, 드라이브, 다시 터레인, 드라이브 이렇게 하나의 원형 다이얼을 통해서 각각 변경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열 운전석은 제가 운전했던 그대로 보조석도 거의 같은 위치에 맞춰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legroom이 됐든 헤드룸이 됐든 공간에 대해서는 불편함 없는 꽤 여유로운 공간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2열 시트는 앞뒤로 이동이 가능하고 등받이 각도는 전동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보다 편한 자세로 이동할 수 있는 전동 시트가 적용된 부분은 GV80의 실내 구성 중 꽤 만족스러운 요소라 보여지고요. 거기에 2열에도 별도의 에어 벤트라든지 공조기 조작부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바람의 크기도 키울 수 있고 온도도 조절할 수 있고 방향도 바꿀 수 있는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통풍하고 열선은 각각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도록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USB 충전 단자 2개하고 220V 파워 아울렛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열 윈도우 커튼도 전동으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된 부분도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서 사용을 안 할 때는 이렇게 내려주면 되고 사용을 할 때는 다시 올려주면 편하게 전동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고 2열 시트도 1열과 동일한 나파 가죽이 감싸져 있어서 만졌을 때 기분 좋은 느낌을 전달해주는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조작을 해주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2열에서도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해당 차량은 7인승 모델로 3열에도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열 시트 위쪽에 있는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한 번에 앞쪽으로 슬라이딩 되는, 그래서 3열에 조금 더 편하게 착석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3열 공간은 2열 시트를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제 앞쪽 시트처럼 뒤로 위치를 밀어놨을 때는 legroom에 있어서도 꽤 빠듯한 공간을 보여주지만 또 위치를 좀 앞으로 당겨 놓으면 조금 여유가 생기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헤드룸에 있어서도 그렇게 여유로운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짧은 거리를 이동할 때는 어느 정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지만 성인이 착석해서 이동하는 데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답답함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3열에도 별도의 에어 벤트라든지 컵 홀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수납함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3열 승객을 위해서 편의사양들을 배치해준 부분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와이퍼 아래쪽에 있는 이 버튼 눌러주면 오픈이 되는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3열 시트가 서 있는 상태에서는 적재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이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3열 시트를 전동으로 폴딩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3열 시트를 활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폴딩을 시켜놓고 덮개를 덮어줘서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고요. 3열 시트가 폴딩이 됐을 때 전반적인 적재 공간은 깊이도 깊고 평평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짐을 싣고 내리기에 꽤 용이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더 많은 적재 공간이 필요할 때는 2열 시트까지 폴딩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적재 공간에 있어서는 전혀 불편 없는 꽤 여유로운 공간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닫을 때는 이 버튼 눌러주면 이외에 주행할 때 전방 시야라든지 측면에 잡히는 사각지대, 그리고 룸미러를 통해 보이는 후방 시야에 있어서는 별다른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는 꽤 열린 시야를 연출해주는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거기에 외부에서 유입되는 풍절음이라든지 타이어가 노면과 맞닿는 하부 소음에 있어서는 동급 경쟁 모델 중 가장 높은 점수를 줘도 될 만큼 주행하는데 불쾌감이 들지 않는 실내 방음을 보여주는데요. 일정 속도 이상에서도 정숙한 주행이 이루어지도록 실내 방음에 신경 쓴 부분은 만족스러운 요소였습니다. 자, 그리고 제네시스 GV80에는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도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크루즈 컨트롤을 자유로, 자동차 전용도로니까 속도는 90km로 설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해서 지정해 놓은 속도 내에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핸들 모양된 이 버튼을 눌러주면 차선과 차선을 인식해서 중앙을 잡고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네시스 GV80에 적용된 smart cruise control은 앞차가 멈추면 같이 멈추고 다시 출발하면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top and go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평소 운전자의 습관을 파악해서 학습하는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차간 거리를 유지하고 속도를 가감속할 때 조금은 더 직접 운전하는 듯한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주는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선과 차선을 인식해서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속도와 상관없이 핸들을 조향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거기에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방향 지시등을 켜게 되면 알아서 차선을 바꿔주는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단 방금 보여드린 차선을 변경하는 이 기능은 몇 가지 조건들이 충족이 되어야만 기능이 활성화되는데요. 먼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방향 지시등을 완전히 제끼는 게 아니라 살짝만 이렇게 제껴주게 되면 차선을 파악해서 바꿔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핸들은 꼭 잡고 있어야 기능이 활성화되는데요. 당장 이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보다는 앞으로 반자율 주행을 넘어서 자율주행으로 가는 기능들을 먼저 좀 만나볼 수 있는, 가볍게 경험해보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기능들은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지만 가다서다가 반복되는 도심 일상주행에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적용된 부분은 GV80에 반영된 다양한 기능 중 꽤 돋보이는 요소였고요. 자, 그리고 연비 총 주행거리는 529km 정도 이동을 했고요. 연비는 트림상 리터당 8.2 정도 표시가 됐습니다. 그럼 남은 주유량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66km 정도 표시가 되니까 1회 풀 탱크 주유했을 시 대략 한 590에서 600km 정도 이동할 수 있는 연비를 보여줬다 라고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SUV 모델인 이 차량은 존재감 있는 멋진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디테일, 거기에 최신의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비롯해서 차고 넘칠 만큼 다양한 편의사양까지 3.0 디젤 모델에 이어 3.5 가솔린 모델도 잘 팔릴 만한 매력적인 상품성을 갖추고 있었는데요. 럭셔리 SUV를 지향하는 GV80을 조금은 더 고급스럽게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께는 꽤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어주지 않을까 여겨졌던 제네시스의 첫 번째 SUV GV80 3.5 가솔린 모델이었습니다.